안녕하십니까. 제20대 대통령 선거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중앙선거대책본부 공정희망연대 이한성입니다. 희망찬 임인년 새해가 밝은 지도 벌써 한 달이 넘게 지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금도 희망찬 새해를 바라보면서 품었던 간절한 소망이 제대로 연결기를 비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선 지 5년 가까운 세월 동안 공정과 상식은 깨어지고 사회주의의 그림자가 나라의 구석구석까지 퍼져나갔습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이 북한과 중국의 눈치만 보면서 하는 행동을 보고 국민들은 가슴이 탄 듯한 고통 속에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희망을 가져보지 못했습니다. 2016년 총선에서 패배한 것도 모자라 2020년 총선에서는 더욱 참혹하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좌파 세력들은 대어놓고 자기들이 20년 동안 장기 집권할 수 있을 것이라고 호언 장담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보수 진영에서는 정권을 되찾는 데 역할을 해줄 선봉장이 뚜렷하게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사람의 지도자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윤석열 검찰총장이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문재인 정권이 검찰을 정권의 하수인으로 생각하고 공정과 정의를 송두리째 짓밟으려고 하자 국민을 위해 의연히 맞섰습니다. 정권에 맞서려는 윤석열 검찰총장을 몰아내기 위해 정권은 온갖 수단을 동원하여 흔들어 대었지만 윤석열 총장은 미동조차 하지 않고 국민을 지켜주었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국민들도 나라를 구해줄 인물이 바로 윤석열 총장이라는 사실을 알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권력자에 굴복하지 않고 국민을 지키는 일에 충실하자 국민들은 열광하였습니다. 윤석열 총장은 평생 검사로만 살아왔고 정치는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총장은 국민의 열화와 같은 요청에 부응하여 드디어 나라를 구한 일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정권은 윤석열 후보를 온갖 수단과 방법으로 더욱 필사적으로 흔들어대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이 찾아낸 윤석열 후보는 정권이 모질게 고초를 줄 때마다 더욱 강해지면서 우뚝 섰습니다. 정치 경험이 없는 윤석열 후보는 이제까지 몇 차례 고비가 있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후보는 그때마다 잘 극복하였고 국민들도 굳은 믿음으로 윤석열 후보를 지켜주었습니다. 이제 대통령 선거가 채 한 달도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후보를 끝까지 확실하게 지켜내고 정권 교체를 이루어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일을 국민과 함께 이루어내기 위해 공정희망TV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국민과 더욱 소통하면서 정권 교체의 대의를 공유하겠습니다. 재래시장, 공사현장, 달동네 등 민생 현장도 열심히 찾아다니겠습니다. 좋은 의견과 자료, 영상이 있으면 많이 보내주십시오. 공정희망TV는 국민들의 사랑과 참여 속에 열정을 다 바쳐 활동하면서 국민의 염원을 함께 이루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